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park tv입니다. 아, 지난번 트럼프 김정은의 하노이 미북 정상회담은 결렬되었지만 우리는 이 결렬된 회담에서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김정은이 핵 폐기 의지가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았다는 점입니다. 그자는 회담 내내 낡은 영변시설과 사실상 전면 제재 해제를 맞바꾸자고 한 것입니다. 미국의 체제 위협 탓에 핵을 개발한다던 북한은 미국이 준비한 종전선언과 미북 수교, 위험 제거, 경제협력 등 체제 보장 틀에는 전혀 관심 없이 제재 해장만을 주장했던 것입니다. 결국 트럼프는 포괄적 비핵화 합의는 가능한지 물었고, 김정은은 단계적 비핵화를 내세우며 트럼프의 제의에 부정적 입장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가 트럼프의 메시지는 간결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에게 비핵화의 준비가 덜 된 것 같으니 준비가 되면 연락하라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즉 삼 차 정상회담을 하려면 비핵화의 전략적 결단을 내리고 이것을 보여줄 조치를 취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판국에 미국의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가 확실하다는 배달사고를 냈던 한국이 미북 대화의 촉진자를 자임하며 Good enough deal, early harvest 란 감성적 용어를 앞세워 사실상 제재 완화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일의 순서를 본다면 당연히 북한의 비핵화의 전략적 결단을 촉구하고 재확인, 재확인하는 일을 우선해야 할 것입니다. 예상대로 한미 정상회담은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문재인 트럼프의 사실상의 이 분에 불과했던 회담이 이를 확인시킨 것입니다. 김정은마저 우리에게 오지랖 넓은 중재자 행사를 말라고 말했습니다. 제재 완화가 무엇이길래 남북한 모두 매달리는 것인지, 하노이 회담의 최대 성과는 대북 제재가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을 확인했다는 점입니다. 이천십칠 년 말 수소폭탄과 장거리 미사일 실험을 계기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대량 살상무기 활동에 국한되었던 대북 제재에서 북한 경제에 직접 영향을 주는 강력한 제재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석탄 등 십억 달러에 달하는 광물 수출이 차단, 차단되었고 북한 교역은 구십 퍼센트 가까이 축소되었습니다. 외화벌이의 주요 수단인 해외 인력 송출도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더욱이 유엔 안보리는 북한이 수입할 수 있는 원유를 사백만 배럴로 제한하고 정제유는 오십만 배럴로 제한했습니다. 북한 경제가 필요로 하는 정제유를 매년 오백만 배럴로 본다면 소요량의 구십 퍼센트가 차단되는 것인, 것입니다. 하노이 회담에서 김정은이 제재 해제에 매달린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북한은 국제제재 틀을 와해하기 위해 외교력을 집중하는 한편 가용 선박을 총동원하여 불법 환적을 통해 필요한 유화와 원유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국제사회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입니다. 한반도 주변 해역에는 미국, 일본뿐만 아니라 영국, 프랑스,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등 다국적 해군력이 전개되어 해상에서 북한의 불법 밀거래를 차단하기 위해 밤낮 가리지 않고 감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차단해야 할 주역인 한국의 모습이 잘 보이지 않을 뿐더러 제재의 구멍이 아닌가 국제사회가 의심하고 있습니다. 작년 여름 수십만 톤의 북한 석탄이 남한에 밀반입되었습니다. 잘못되었다면 우리 국민, 기업인, 철강회사, 전력회사와 최대 시중은행이 제재 대상이 되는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다행히 경고로 그쳤습니다. 그러나 석탈, 석탄 밀반입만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유엔 대북제재위원회와 미 정부 보고에 의하면 한국산 정제유가 우리 선박들까지 동원되어 상당량 북한으로 밀반입되었습니다. 한 선박은 이십칠 차례에 걸쳐 십육만 톤을 정제유를 공해상에서 불법 환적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영국 해군에 의해 불법 환적이 드러난 싱가포르 국적의 유조선은 한국에서 십만 톤 이상의 정제유를 밀반출한 것이 아닌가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수, 부산, 광양의 불법 밀수 선박들이 제집처럼 드나들었던 것입니다.
놀라운 점은 한국 항만에서 밀수 행위가 이루어지고 심지어 한국 국적 선박까지 동원되고 있었는데 우리가 적발한 사례가 단 한 건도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당연히 우리 해군과 해경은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가장 큰 감시 자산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해군은 작은 고속 간첩선도 잡을 수 있는 최고 수준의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화물선이나 유조선 같은 큰 배들을 적발하지 못할 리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적발되지 않았다는 것은 단속을 하지 않고 묵인하지 않았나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가 옥류 중인 다섯 척의 선박도 우리가 적발한 것이 아니라 국제사회가 제공한 정보에 의한 것인 것입니다. 대북 제재 전문가 조슈아 스탠턴은 이 문제가 정치적 스캔들로 비화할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문제는 스캔들로 그칠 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 기업과 금융기관이 미국에 의해 secondary 보이콧 대상이 된다면 대외 의존도 백 퍼센트의 한국엔 치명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하향 국면의 한국 경제가 그와 같은 외부 충격을 견딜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아이엠에프 쇼크에서 보듯이 우리 경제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제발 문재인 정부는 남과 북 관계에 몰빵하다 국민의 삶을 나락에 빠뜨리는 우를 범하지 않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이러한 문재인의 지지율이 올랐다는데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들의 안보 불감증 이대로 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